안녕하세요. 안상현입니다. 오늘 그 강의가 정말 좋은 강의가 이번에 열리는데요. 에니어그램, 그 한국에니어그램협회에서 그 컨퍼런스를 개최합니다. 산드라 마이트리, 정말 그 세계적인 에니어그램 전문가라고 할 수가 있죠. 이분이 이제 대표적으로 쓴 책이 바로 이 에니어그램의 영적인 지혜, 정말 좋은 책인데 책 내용이 만만치가 않아요. 그래서 책을 보고 이 100% 소화하기가 참 어렵습니다. 이번에 이제 12월 4일 날 줌으로 이 저자 특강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. 그래서 에니어그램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뭐 반드시 들으면 좋을 것 같고, 설령 에니어그램 자체를 잘 모르시더라도 이런 어떤 의식에 관련된, 마음에 관련된, 그리고 영적인 내용에 관련해서 관심이 있는 분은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과정을 조금 소개해 드리면요. 일시는 12월 4일 토요일 날 오후 10시부터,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온라인 줌을 통해서 강연이 진행되고요. 특별제 저자는 산드라 마이트리 이 분께서 특별히 진행을 하십니다. 그리고 비용은 지금 11월 26일까지 등록을 하면 사전 등록 50% 할인된 비용인 5만 원에 이제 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그 협회 그 연회비 연회비가 아마 5만 원인가 제 기억에, 저는 평생 회원이라서 따로 연회비를 내고 있지 않거든요. 연회비를 납부한다면 그 사전 등록으로 5만 원만 내시면 되고, 그냥 일반 참가자는 10만 원. 그러니까 차라리 연회비 납부하고 사전 등록비 5만 원 납부하는 게 더 유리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27일 이후부터는 비용이 이렇게 5만 원씩 올라갑니다. 그러니까 이왕 들으실 거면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바로 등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참가 신청은 여기 그 한국에니어그램협회 홈페이지예요. 여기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신 다음에 그 행사 일정 및 신청란에 가시면 이 국제 컨퍼런스가 가장 첫 번째 칸에 아마 있을 거예요. 클릭하셔가지고 개인 인적사항 같은 거 작성하시고 입금하시면 이 그 문혜연 간사님이 아마 문자를 통해서 안내를 또 다시 해드릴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 강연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강연이 오후에 또 있는데요. 오전에 이제 10시 반부터 12시까지 에니어그램의 영적 차원이라는 주제로 메인 강사이신 산드라 마이트리 님이 강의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질의응답 30분 하고요. 그 다음에 점심시간을 갖고 1시 50분부터 2시 20분까지 분과별로 컨퍼런스가 또 30분 동안 열리는데요. 현상진 교수님의 영적지혜 그룹 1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이정섭 교수님의 격정과 덕목 그룹 2를 선택하시면 요 분과별 세션 30분 강의를 또 한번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요 이정섭 교수님 요것을 이제 신청을 했는데요. 기대가 됩니다. 이 제 그 동영상 그 중에서 에니어그램 그 영적인 지혜만 또 따로 제가 영상을 그 각 유형별로 1유형부터 9유형까지 모두 정리해서 올려놓은 게 있는데요. 그걸 또 먼저 참고로 보시면 이 강의 들으실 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. 제가 따로 또 목록을 재생 목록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또 준비를 또 해 놓겠습니다. 그러면 각 유형별로 이렇게 쭉 보실 수 있게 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런저런 뭐 공부한다고 최근에 한 달 정도, 한 달 넘게 동영상을 못 올린 것 같은데요. 이제 또 그날그날 그 에니어그램 관련된 것 또는 그 심리 상담이나 코칭과 관련된 내용들, 마음 공부 등등 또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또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한국에니어그램 협회에서 이번에 12월 4일 날 개최하는 국제 컨퍼런스 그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산드라 마이트리라고 하는 세계적인 에니어그램 지도자이십니다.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. 줌을 통해서 정말 이렇게 저렴한 비용으로 만날 수 있다라는 게 또 코로나 이후에 우리에게 또 코로나가 선물한 하나의 그런 선물이 아닌가 싶어요. 줌을 통해서 강연을 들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고요. 11월 26일 전에 사전 등록하시면 5만원 또 할인 받을 수 있으니까요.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국제 컨퍼런스 소식 여기까지 전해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.